첫 번째 맵 오버드림. 색깔이 좀 뿌였네. 좀 이상하네 색깔이. <laughs> 아, 500비트 감사합니다. 아, 스타리님 고맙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색깔이 좀 뿌얘가지고 좀 눈에는 그닥이긴 하네요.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 근데 앞마당 거리가 되게, 되게 짧다. 본진이랑 앞마당 가는 이 거리 있잖아요. 이게 되게 짧네요. 이러면은 저그가 좋은데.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왜냐면 상대방 시민못 같은 것도 막기 쉽고, 막 상대 포토러시 했을 때도 일벌레가 더 빨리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저그가 괜찮거든요. 그리고 3멀티도 멀지도 않고 적당하네요. 근데 그걸 봐야 돼. 항상 이런 맵들은 탱크 자리를 봐야 돼요. 탱크 자리. 일단 여기 탱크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내가 3멀티를 여기 먹었을 경우 탱크를 여기다 놓을 수도 있겠네. 탱크 자리는 좀 극혐이긴 하네. 근데 풍부한 가스가 있구나. 그럼 풍부한 가스가 있으면은 멀티를 여기다 먹겠네. 토스전은 여기다 먹겠다. 토스전은. 이러면은 저가 좋겠는데? 토스전은? 풍부한 가스가 살아남았네. 원래 월드 오브 슬리퍼스에서 예전 맵에 월드 오브 슬리퍼스에서 그 가스가 있었거든요. 풍부한 가스. 근데 그걸 없앴어요. 그 저그가 다른 종족에 비해서 멀티를 빨리 먹을 수 있으니까 없앴는데, 근데 이 맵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저그가 빨리 먹어봤자 3멀티잖아요. 3멀티를 여기다 먹을 이유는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냥 냅둔 것 같은데요, 이 맵은. 내가 항상 유튜브 같은 데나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말할 때 이거 저거 괜찮은데요 하면은 항상 저거 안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뭐라 말하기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근데 언덕이 많으면은 무조건 테란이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지켜봐야 돼. 근데 그나마 푸저전 같은 건 풍부한 가스 때문에 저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그는 토스전 할 때 맹독충 많이 만들면 좋기 때문에 무조건. 본진 풍부한 가스 하면은 저그는 별로 안 좋을 거예요. 저그는 초반에 가스 쓸 일이 별로 없어서 토스가 좋죠. 토스는 가스 쓸 일이 많아서 저그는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테란도 마찬가지예요. 테란도 뭐 초반에 가스가 그렇게 필요한 종족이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테란이 만약 풍부한 가스가 있으면은 선가스를 할 필요가 없겠죠. 선가스 안 해도 군수공장 빨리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면은.
적어도 마찬가지로 선가스 안하고 산란만 먼저 짓고 그 다음에 가스 짓지 않을까요? 그 다음 두 번째, 이게 두 번째거든요. Purity and Industry. 이 맵은 신기하네요. 딱 봤을 때도
광물이 부족해.
저그한테 좋은 거네. 저그는 바로 가잖아요, 상대방 본진으로. 그래가지고 이거 깔아놨네.
광물이 모자라.
대군주가 빨리 가면은 토스나 테란이 어떤 빌드를 타는지 빨리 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깔아놔가지고 이게 그 억제지역 생성기? 이게 느려지는 거거든요? 몇 프로야? 35%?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그래가지고 그나마 조금 늦게 보라고 저걸 설치해놨네요. 그리고 막 무탈이나 막 의료선 같은 거나 아니면 뭐 분광기 같은 것도 빨리 오면은 굉장히 짜증나기 때문에 예언자 같은 것도. 그래서 이거 설치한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 선멀티 있고, 선멀티 있으면은 적어도 괜찮은 게, 저그는 예전에는 드랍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25, 25만 쓰면은 드랍할 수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3멀티 위치, 3멀티는 어디다 먹는 게 좋으려나? 3멀티 어디다 먹어도 되긴 하는데 어디다 먹으면 좀 너무 멀다, 멀기는. 여기가 나으려나? 근데 여기다 먹으면 좀 너무 가까운데 상대방이랑? 3멀티 위치 같은 경우는 게임을 해봐야 결정날 것 같아요. 여기다 먹으면은 상대방이랑 너무 가깝고, 여기다 먹으면은 수비하기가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너무 거리가 길어서. 아, 여기도 풍방가스 있네. 아, 근데 이렇게 먼 맵에 여기다 풍방가스 있으면은 그래도 저거가 좋긴 하죠. 어쨌든 저거는 멀티 빨리 먹을 수 있으니까. <coughs> 근데 이 맵이 좋은 게 그게 없다. 탱크 놓을 언덕이 없어서 만약에 내가 여기를 먹고 여기를 먹잖아요? 탱크를 놓을 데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싸먹기도 좋고, 이 맵은 내 생각에 태저자라면은 저거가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넓고 돌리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탱크가 깔짝거릴 때도 별로 없어서 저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진짜로 <coughs> 그나마 선멀티가 여기에 원래 바위 같은 게 있으면은 먹기 좀 까다롭잖아요. 근데 바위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테란이 배틀크루저 같은 빌드를 해가지고 트리플 여기다 지은 다음에 빨리 여기다가 내린 다음에 가스를 빨리 캐가지고 뭐 메카닉 같은 것도 할 수도 있고 그런 건 좀 있겠다. 한번 보자. 바위가 있나 없나 그것만 볼게요. 여기는 없어 보이는데 혹시나 대군주를 보면 뭐가 있지 않을까요? 말이 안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게? 이러면 무조건 테란이 좋을 텐데 아무것도 없는 건 말이 안 되는데? 아니면 이 맵 같은 경우 그것도 괜찮겠다. 저그가 투엠뮤탈 한 다음에 멀티를 3멀티를 여기다 먹고 뮤탈로 이제 수비하면서 멀티 여기다 먹고 그것도 괜찮겠다 나름. 투엠뮤탈 하면 상대방이 배틀해도 투엠뮤탈 이기니까. 아, 그냥 바로 할 수 있네. 여기는 투엠뮤탈 한번 연습해 봐야겠는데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저런 아무것도 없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뭐가 있으면은 저기를 안 써. 그래서 이 제작자가 약간 선멀티를 이용한 전략을 쓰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일주일 만에 너무 말을 많이 하니까 현기증 나. 땅굴로도 먹을 수 있긴 한데 저그가 이제 드랍 업그레이드가 땅굴보다 훨씬 싸서 드랍으로 한 다음에 땅굴로 수비하거나 뮤탈로 수비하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다음 골든월 세 번째. 이 맵도 되게 이렇게 색깔을 좀, 이 맵은 좀 극혐이다, 눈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
와, 뭐야 이거? 와, 20. 헐. 이거 어때요? 12못 치즈러시 어때요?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기지는 있지?
이렇게 해가지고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광맥이 고갈됐어.
한번 가볼까? 이런 말이면 캘 수 있지 않을까? 와, 여기 꿀머리 있네? 이 맵은 이상하게 놨다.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
딱 된다, 딱 된다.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 확장기지는 있지?
근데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너무 오래 걸린다. 어제 맵을 보자. 일단 앞마당 여기다 먹고, 그 다음에 세 번째를 여기다 먹고, 그 다음에 네 번째를 여기다가 먹고. 이건 5원이네. 5원이면은 나쁘지 않네. 토스. 일단 풍부한 가스가 있고, 풍부한 멀티 있고, 가스는 풍부한 가스가 아닌 것 같은데요? 풍부한 가스 아니네? 뭔가 이거를 이용할 만한 전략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멀티 먹으면은 사도나 사신한테 너무 혼나가지고 여기다가 먹는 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탱크 위치도 놓을 데가 별로 없고, 이 맵도 테저전 하면은 저가 좋겠다. 왜냐면 여기 이것도 있어가지고 풍부한 광물지대도 있어가지고 테란 상대로 만약에 3멀티만 활성화시키면은 여기 막는 거는 뭐 되게 쉬워서. 그리고 여기도 뭐 저그한테 여기는 공짜 멀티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아, 왜 불가능해요? 아니, 프로 단계에선 불가능하겠죠. 근데 아마추어 단계에선 충분히 통하죠. 저는 프로한테 쓸 생각을 말한 게 아니라 전 여러분들이 쓰길 바라면서 말한 거죠. 좀 생각의 폭을 넓히세요. 내 생각에 아마추어 단계에선 충분히 통할 수 있어요. 12 못한 다음에 열 캐고 열 캐서 가는 거. 진짜로. 근데 그나마 내가 봤을 때는 맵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번 시즌에는 맵이 좀 되게 구렸잖아요. 물론 좀 남아있긴 한데 저번 시즌 맵들보다는 훨씬 낫다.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로. 플토 상대로 될 것 같은데요. 테란 상대로는 절대 안 되고. 캐논 러시요?
한번 볼까? 아니, 200, 아니, 2분 20초가 아니야. 2분 30초 아니에요. 방금은 제가 그거 해서 그래요. 그 살라머스 되게 늦게 지었어. 빨리 지으면은 충분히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laughs> 아니, 모르죠. 내가 전투스가 아니기 때문에 뭐 각을 못 보는 걸 수도 있죠. 한번 잘 찾아보세요. 아, 근데 광자프로시 솔직히 사귀긴 했어. <laughs> 여기다가 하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팔론 짓고 하면 되겠네요. 아, 뭐야. 아, 못하는구나. 여기다가. 아, 못 가네. 아, 뭐. 잠깐만. 그러면은, 토스 상대로 여기다가 멀티 먹어도 되겠는데? 사도가 못 오네. 사도가 오려면 이거 파야 되는구나. 아, 아, 왜 많이 못 가는구나. 위치가.
차원장은 이용할 수 없고 거기에는 소환
이거 안 되나? 예전에 됐던 것 같았는데, 이렇게 하는 거. 패치됐나?
그 장소에는 소환할 수 없다.
왜 위로 가냐, 이게? 안 되네? 광자프러쉬는 안 되겠네.